자, 그럼 본격적으로 재판이 시작되는데 우명훈이 첫 수를 둬요. 가짜 목격자를 매수한 거예요. 어떤 남자가 증인석에 나와서 증언을 해요. 소연이 목걸이를 한강에 버리는 걸 봤습니다. 한강이요? 성북천에서 발견한 개의 목걸이를 한강에? <laughs> 뭔가 이상하죠. 근데 우명훈은 이걸로 소연이 증거를 인멸했다고 몰아가는 거예요. 증거인멸, 절도 의도가 명확합니다. 와, 진짜 더럽게 싸우네요. 그리고 더 큰 문제. 이 사건을 맡은 판사가 오재서 판사예요. 근데 이 판사가 우명훈의 고등학교 후배래요. 아니, 이게 뭐예요? 완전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에요? 오재서 판사는 노골적으로 검찰 측에 유리하게 재판을 진행해요. 다윗이 뭘 말하려고 하면 변호인, 요점만 말하세요. 기쁨이다 법리를 설명하려고 하면 그건 나중에 서면으로 제출하세요. 완전 편파 판결이에요. 다윗의 표정 봤어요? <laughs> 완전 아, 이거 진짜 개판이네 하는 표정. 그런데 우리 다윗이 가만히 있을 사람이에요? 다윗이 역공을 시작해요. 먼저 소연을 직접 신문해요. 소연 씨, 목걸이를 어디에 버렸습니까? 소연, 성북천이요. 다윗, 한강이 아니라 성북천이요? 네, 성북천에서 발견했으니 성북천에 버렸어요. 아, 가짜 목격자가 한강이라고 했는데 성북천이었던 거예요. <laughs> 우명훈의 얼굴 완전 굳었어요. 증거 조작이 들킨 거죠. 하지만 오재서 판사는 이것도 넘어가려고 해요. 뭐 기억이 헷갈릴 수도 있죠. 아니, 기억이 헷갈려요? 한강이랑 성북천이요? 완전 다른 곳인데요? 천천히 진지하게 다윗이 깨달아요. 아, 이 판사로는 안 되겠다.